우리 다 없지 않아?
맞아. 나도 일본
언니가 먼저 가고 언...
네. 감사합니다.
미쳤다. 너무 맛있겠는데?
아, 그렇게 하는 거야? 나 일단 먹어야겠다. 나 국물 한 입만 먹을게.
언니도 이거 먼저 먹어봐.
들기름 진짜 쩐다.
이거 한 입만 먹어볼게. 미쳤어? 난 고기국수 좋아하는데.
응.
맛있다, 맛있다.
가위 하나 얻을 수 있어요? 너 후추 안 넣니?
응. 후추 들어있어, 그거.
나 너네 이거 후기 궁금해. 소영 이거 먹어봐. 나 안 먹어봤어.
언니 먼저 먹어봐.
살짝 비볐게.
들기름이 바닥에 많이 있다. 잘 섞어야겠다. 자극받았다.
그래, 이겼다.
해.
패.
음료수 하나 사야겠다. 어디 갔니?
나는 엽서 좋아하는데.
편지 써서.
센스 있어. Yes 성 yes 쇼핑 성공.
도로가 끝인데 분명히. 왜? 왜? 무슨 일이야?
난 안 찍을게.
거잖아.
야채 추가할게.
물에 담가야 되지 않아?
데코레이션이야?
샤브샤브 왜 위에?
우와.
여기 일단 식사는 죽하고 메밀 수제비가 있는데 뭘로 준비해드릴까요?
죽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살짝만.
못 들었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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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게 뭐냐면 이거 흑맥주거든?
그건 알겠는데.
근데 이 사람이 세계에서 사람이래.
응.
짜잔.
대박.
이거는 전문 내장봉으로 만든 양념장이어서 일단 하나로 먼저 다 풀고 나서 잘 비벼가지고 나눠서 드시면 돼요.
아, 여기다 비비면 안 돼요?
아니, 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언니, 빵, 밖에서가 빵 냄새 더 많이 나.
어? 지난번에는 지난번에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부드러워. 그러니까.
응.
오, 오, 냄새 좋아.
꼬투리 하나 더 있어.
그래? 꼬투리 안 먹어, 나.
인형이는 이백 퍼센트의 확률로 <laughs> 큰 거다.
무조건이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어.
이거 시원하게 드시고 화이트고 네. 밑에 침전물 살짝 있어요. 같이 다 드셔도 돼요. 화이트는 뭐 거의 없고 레드는 좀 있어요.
아, 없어. 아, 있어. 이거 다 와인 오픈은 있어야 되네.
있어야 돼요. 왜냐면 판매 이천 원 하기로 하고.
어, 사과다 혹시 없으면
제대로 해먹을 때. 까요?
네.
네.
너무 좋다. 여기 오길 잘했다.
칠천육백 원.
픽업이라?
근데 여기 여기
어, 뭐야 저거 산딸기야?
가보자.
Yes. 아니, 밤호박 두 개, 네 개. 밤호박 두 개랑 감자 하나에 바나나 하나에.
어, 너무 귀엽잖아.
언니, 당장 더 사자. 너무 예쁘다.
삼만 오천 원 결제할게요.
아, 정말?
그래?
이게 아마 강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막 신맛이 강한 원두가 아니라서 괜찮으실 거예요.
아, 아, 초콜릿도 맛있는데. 난 초코 우유를 별로 안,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보일 것 같아.
아까 맛있다 그래가지고.
좋아하시는 분이시면은 이 단계 한번 드셔보세요.
내 거 아메리카노 좀 먹고. 그래. 응. 이거 맛보자. 우리도 맛보게.
너무 예쁘다. 이거 산소 같아. 야, 빨리 어떻게 나 씻는다고. 어떤 어 가장 놀면 될게.
아유, 너무 좋다. 분위기도 좋고 기분도 좋아.
내가 아까 저 강아지 막 계속 했잖아.
아니 말고.
너무 좋은데? 수영아, 어쩔 수 없이 마셔야지. 언니 술 안 먹는다고? 아니, 어, 좀만 마실게. 언니, 언니 마시, 마셔. 저기요. 네.
감사합니다.
저기다 올려고요.
사장님, 근데 여기 쭉 다.
반 갈라봐라.
손으로 찢어봐라.
아, 그거 싫은데. 할 수 있지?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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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여기 뭐 이런 잼 같은 게 있네.
미역이야, 이거 미역? 어? 어디 뭐가?
미역같이 생겼어.
뭐가?
어디가?
요거 미역처럼 생겼잖아.
막내 등장. 진짜 내가 싫어하는 밥맛 나.
나만 먹어.
밥안바, 밥안바 맛이야.
먹어봤어. 어머!
진한 밥안바.
내가 그걸 싫어해.
응, 밥안바 맛이야.
이게 훨씬 맛있다. 메이플 버터.
칼 해야 돼, 어차피. 아니야, 이거면 충분해. 아니, 아! 다 왔어. 아, 어제 치마 또 입을 건데 안 들어갈 것 같아.
어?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돼, 날씨가?
코어 근육이 굳는데.
처럼 같이 준비를 했어요. 네, 저희 처음이신가요?
네.
네, 제가 이제 커피 놔드리면서 그 드시는 순서 따라서 설명 간단히 도와드릴게요. 혹시 사진 필요하시면 찍으시고 제가 이제 커피 놔드리겠습니다.
삼만 원짜리는 뭐예요?
네.
초코, 초코 바게트 나왔나요?
삼십 분 걸려요.
삼십 분 걸린다는데?
이거 사가자, 차라리 좀.
그래, 그래.
만 천사백 원이고요.
어, 이거 몇 개 나오네.
아, 맛있는 냄새 나네.
음.
근데 지금 점심시간인 지금부터
아니 네 개, 저희 공깃밥 어차피 하나 나오는 거는 같이 조금 드시고 계실래요?
아니, 솥밥 먹어야
아니요.
솥밥 먹어야 돼서?
되니까. 네.
네.
맛있어.
아, 나도 이제.
언니.